백성을 위한 복지 정책들까지 한번 들여다보자면요. 세종 때 백성들에게 세금 제도를 묻는 국민투표를 실시했었습니다. 당시 십칠만여 명에게 그들의 의사를 일일이 다 확인했었다고 하죠. 토지 일결당 세금을 십 두를 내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해서 백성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오 개월 동안 여론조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반대가 칠만여 명, 찬성이 구만여 명이었습니다. 오 개월 동안 여론조사를 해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찬성이 더 많이 나왔으니까 찬성의 뜻에 따라서 그 제도를 시행하겠죠. 이렇게 국민투표를 한 것은 천사백삼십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종은 그걸 따라서 정책을 만든 것이 아니었어요. 찬성이 분명 많이 나왔지만 반대도 상당수 있다는 거죠. 반대는 왜 이런 반대가 나왔을까를 살펴봤더니 경상도와 전라도는 대부분 찬성이었어요. 그런데 함경도하고 평안도는 대부분 반대였던 거죠. 그 말은 지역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고 사람들의 생각이 다른 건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세금 제도를 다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론조사를 한 것은 천사백삼십 년이었는데 새로운 토지 제도를 반포한 것은 천사백사십사 년이었던 거죠. 소수의 여론들까지도 하나하나 살피고자 했던 세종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그 여론조사를 토대로 전분 육등법, 연분 구등법의 토지제도를 만들어냈죠. 또 세종은 노인과 어린이에 대한 정책에서도 구십 세가 넘는 노인에게는 쌀을 제공해주고 백 세 이상이면 노비더라도 남녀 모두 면천을 시켜주고 남자에게는 이렇게 벼슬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양로원에는 신분에 상관없이 모든 노인들이 참석할 수 있게 했고, 재생원이라는 곳에서는 버려진 아이들을 돌보고 그들을 입양시키도록 하는 정책도 썼다고 하죠. 그리고 노비들에게도 출산휴가 백 일을 줬습니다. 그런데 백 일로는 부족하다. 산전에도 한 달 동안 무리하게 일하지 않고 쉴 수 있도록 휴가를 더 보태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산모만 휴가를 줬더니 산모를 보살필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산모인 노비의 남편에게도 삼십 일간의 출산휴가를 줬습니다. 이거는 지금보다 훨씬 더 선진적인 제도였죠. 그러자 벼슬아치들도 부인이 출산했다. 저도 출산휴가를 주십시오. 그래요. 그러자 세종이 이렇게 단칼에 잘랐습니다. 너는 집에 부인을 돌볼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하고 특별히 노비들에게만 이런 혜택을 줬던 거죠. 그리고 한 번은 자기 집의 노비라고 노비를 함부로 두들겨 패거나 죽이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러자 노비는 비록 천민이지만 이 노비 역시도 하늘이 낸 내 백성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신하된 자가 하늘이 낳은 나의 백성을 노비로 부리는 것으로 만족을 해야 할 터인데 어찌 제멋대로 죄 없는 사람을 함부로 죽이느냐 하면서 그 벼슬아치에게 벌을 줬다고 하죠. 그리고 감옥은 죄수들에게 벌을 주는 곳이지 사람을 죽이는 곳이 아니다 해서 무리한 형벌들을 다 없애라고 명을 내렸습니다. 감옥의 죄수가 잇따라 죽는 것은 고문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감옥이 너무 좁고 열악한 곳이어서 추위와 무더위 때문에 많이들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감옥에 있는 죄수들에게도 의원들을 파견해서 병으로 죽는 죄수들이 없도록 해라 했다고 하고요. 장애인에 대한 정책도 남달랐습니다.
우리가 장애인 혹은 장애우 이런 말들을 지금 쓰고 있죠. 그런데 조선시대에는 독질인, 잔질인, 폐질인 이렇게 불렀습니다. 독질인이라 그러면 아주 위급한 병에 걸린 사람이다. 그리고 잔질인이라는 건 병이 아직 남아있는 사람이다. 완전히 치유되지 않은 사람이다. 폐질인이라 그러면 치유가 어려운 병에 걸린 사람이다. 그래서 이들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도 펴고 있는데요. 늙은 홀아비와 홀어미 그리고 고아나 의지할 곳 없는 노인들에게 또 장애인들에게는 한곡을 먼저 베풀어서 그들이 어려움 없이 살 수 있도록 해줬고요. 그리고 이딴 흉년으로 백성들이 삶이 어려워지자 수령들에게 장애인과 병자들을 우선 돌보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민간의 백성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굶어 죽는 자가 있다면 그 수령에게 큰 벌을 내리겠다, 이렇게 엄명을 내리기도 했었습니다. 우리가 세종시대는 태평성대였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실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시기에 흉년이 되게 많았다고 합니다. 세종이 즉위하면서부터 해서 십 년 동안은 가뭄이 들지 않은 해가 없었다고 해요. 그러니 세종이 즉위하고 나서 이게 모두 내 탓인 양 마음이 무거웠겠죠. 그래서 백성들을 구휼하는 정책에 힘을 쓰면서 그런 백성들을 돌아보고 와서는 경복궁에 있는 남은 자재들로 초가집을 지으라고 합니다. 사실은 초가집도 아니에요. 초가집은 짚으로 엮죠. 근데 여기는 그냥 억새를 얹어놔서 초가집보다 못한 초가집을 지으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세종은 여기에서 백성들이 흉년이 들어서 힘든 만큼 나도 그들과 그 어려움을 함께 하겠다 해서 이 년 동안 여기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만 봐도 정말 세종은 백성을 위하는 마음이 그 누구보다 큰 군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세종의 백성을 위하는 마음은 백성을 위한 유교 정치를 펼치겠다. 그러려면 백성들이 유교가 뭔지 알아야 된다 해서 백성을 위한 유교의 중요한 이념들을 설명해주는 삼강행실도라는 책을 편찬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글을 모르는 백성들도 그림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게끔 이런 책을 편찬하기도 하고, 이걸로 만족스러우지 못했기 때문에 세종이 편찬한 것이 바로 훈민정음이었죠. 그래서 백성들도 글을 읽고 쓸 수 있게끔 훈민정음을 편찬하게 됩니다. 이 훈민정음은 세계에서 가장 쉽고 과학적인 글자임은 물론이고 누가 만들었고 어떤 취지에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었는지가 명백하게 알려져 있는 유일한 글자이기도 하죠. 지금까지 세종에 대해서 제가 국방과 외교적인 측면, 농업과 과학의 측면, 인재 등용의 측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성을 위하는 위민과 복지의 측면으로 네 가지로 세종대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들여다보면 가히 대왕 세종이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다. 어떻게 한 사람이 약 삼십여 년 왕위에 있으면서 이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생각해보면 세종은 그야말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통틀어서 놓고 보더라도 완벽한 군주가 아닌가 싶습니다.